삼십이 주년 창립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장님께 인사. 직무에 충실하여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
회사 발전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는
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남동공단에 있었는데
저희 회사가 자꾸 자꾸 커지는 게 되게 기쁘습니다.
도전, 변화, 창의성, 행복, 신뢰. 그리고 회사에서 일하는 게 일단 행복해야 돼요. 여러분들이 회사를 신뢰할 수 있는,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직장.
내려오셔갖고 앞에서 식사를 하는 겁니다.
배낭에 야 승훈아.
다음에 수상 스키 타러 갑시다.
벌써 내려가시는 두 분.
지금 광교 신도시 그 저수지 두 개가 있거든.
그래도
쭉 올라가. 한, 한 시간만.
오세요. 저기 좀 일단 가시죠. 관계사입니다. 안 힘드세요? 제가 자발적으로 왔습니다. 꼭 반영해주세요.
드론으로 쫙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멋있게? 사람 손으로 들고 다니는데 지나, 지나지 않았어, 그거?
이게 자연이구나. 이게 자연이네요. 먼저 간 아님이 틀렸어. 더 가다가 쓰러지겠습니다. 죽을 것 같아. 힘들어서. 하산합시다. 오장주원 내려가자.
카메라가 보고 있어.
아, 힘들어.
고혈압 환자같이. 천천히 하나하나 올라가면 돼. 리드미컬하게.
또 천천히 가야지. 갑시다. 안 힘드니? 힘들어요. 그만 찍어.
왜 물어보면 힘든데.
내가 왔다. 내가 왔다.
동영상.